국산 6등급 암말들의 1300m 경주 서울 2경주 출발했습니다. 10번 PNS파는 출발이 늦었습니다. 안쪽에 2번 수양민과 5번 용암사랑 두 마리가 빠르게 앞서 나오면서 안쪽 2번 수양민이 머리차로 앞서기 시작합니다. 5번 용암사랑 2위로 밀려나고 3번 모닝원더가 3위로, 바깥쪽에 8번 러브스칼렛이 4위권 따라붙고 6번 영원포텐도 5위권 자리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1번 파이널 리더와 바깥쪽 9번 패션스타, 하위 그룹에는 4번 폭스트롯과 7번 글로리데이, 최하위로 뒤쳐져 있는 10번 PNS파입니다. 선두는 안쪽 2번 수양미인과 문세영 기수, 안쪽 단독 선두 1마신차 벌리고 있고 5번 용암사랑과 문정규 기수가 2위로, 안쪽 3번 모닝원더와 장추열 기수가 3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선두그룹 3마리 한데 뭉쳐있고 3마신 뒤에서 6번 영원포텐과 송재철 기수, 바깥쪽 8번 러브스칼렛과 정우주 기수, 외곽의 9번 패션스타와 김정준 기수가 도약하면서 직선주로 승부해서 2번 수양미인이 아직까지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 2번 수양미인 아직까지 1마신차 넘게 달아나 있고 3번 모닝원더가 추격을 시작하면서 2번, 3번 두 마리 격차 좁혀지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기대는 3번 모닝원더, 그러나 안쪽 2번 수양민이 계속해서 지켜내고 있습니다. 3번 모닝원더 추격할 수 있을 것인지 두 마리 격차 아직까지 1마신차 넘게 벌어져 있습니다. 2번, 3번 두 마리가 앞서고 3위로는 바깥쪽 9번 패션스타까지 경주였습니다. 2번 수양민과 문세영 기수, 3번 모닝원더와 장추열 기수, 바깥쪽 9번 패션스타가.
게이트 열렸습니다. 국내산 5등급 말들 10마리의 1200m 승부입니다. 안쪽에서 관심을 모으는 1번 로열 플러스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선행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 바깥쪽으로 두 마리 4번 스파르탄과 7번 챔프 함성이 2, 3위로 추격합니다. 1번, 4번, 7번 세 마리가 선두 그룹을 형성하고 그 뒤 9번 스터닝 펄이 4위로 따르고 8번 솔레어와 10번 엘리트 피스가 그 뒤를 추격하면서 용비천과 5번 머니터치 등이 하위 그룹 형성하면서 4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안쪽에는 1번 로열 플러스를 바깥쪽에서 4번 스파르탄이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 남은 거리 약 250m 지점을 돌파하는 시점, 안쪽에 1번 로열 플러스, 바깥쪽에 4번 스파르탄 두 마리의 선두 접전이 펼쳐지는 가운데 외곽에서는 8번 솔레어가 추격하고 안쪽에서는 9번 스터닝 펄과 3번 거센 폭주입니다. 선두는 1번 로열 플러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1번 로열 플러스가 선두, 그 뒤를 4번 스파르탄과 8번 솔레어가 따랐습니다. 1번, 4번, 8번. 1번 로열 플러스 약 2마신 정도 차로 앞섰고 4번 스파르탄이 2위로, 8번 솔레어가 3위로.